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는 하오산TV 정호선 행정사입니다. 2025년 11월 8일 하오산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과거 중국에서 6개월 이상 체류한 경험이 있는 국내 및 해외에 거주하고 계시는 한국인들이 미국, 캐나다 등의 이민이나 기타 관련 업무 신청 시 중국 체류 기간 동안 범죄 사실이 없다는 무범죄 증명이 필요한데요. 무범죄 증명 발급 절차 및 필요 서류, 소요 기간과 주의사항 등에 대하여 제가 처리했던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중국에서 무범죄 증명서를 발급받으려면 신청자가 직접 거주지 관할 공안국에 방문하셔서 공안 측에서 요구하는 서류를 제출하여 발부받아야 되지만 대부분 직접 방문이 어려워 저희 사무실로 위탁하여 처리해 오시는 분들이 갈수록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중국 무범죄 증명은 중국 공안기관에서 전산망을 통해 중국 체류 기간 동안에 범죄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때문에 접수 시 심사를 강화하고 있어 반려당하는 일이 없도록 사전에 철저한 대비책을 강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공안국에서 발급한 무범죄 증명서와 함께 영어 번역본과 중국어 번역본이 일치하다는 The English Translation is in conformity with the Chinese original. 英语翻译跟中文是一致라는 번역 공증본이 꼭 있어야 되며 또한 발급 기간에 따라 유효 기간이 다를 수 있으므로 제출기관에서 요구하는 기간을 미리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끝으로 중국 무범죄 증명을 받으시려면 중국 졸업증, 취업증 등 중국에서 체류했었다고 증거가 될 만한 모든 관련 서류 일체를 가능한 한 모두 제출하시는 것이 반려당할 확률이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향후 중국 무범죄 증명 발급과 관련해서 어려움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저희 하오산TV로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지원 방안을 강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오산TV 정호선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